서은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제대로 말해야지. 수만 말하면 어떡해. 뽀로로 어디 있어요? 크롱 어디 있어요? 크롱, 크롱. <laughs> 여기 있네. 엄마는 여기 크롱 말한 건데 여기 있어, 크롱이가. 용용이랑. 서은이 그럼 이것도 안 할 거야? 그래. 그 다음에 어디 거 할 거야? 어? 봐봐, 서은아, 그러면. 그거 할 거야? 기다려, 엄마가 갖다 줄게. 오, 조심. 이건 거의 다 썼다. 그치? 어떤 스티커 할 거야? 스티커 거의 다 썼는데? 응, 에디. 에디. 안 할 거야? 이거 뭐야? 귤. 이거 누구야? 루피. 왜 갑자기 다 틀리게 말해요? 그럼 엄마 에디 어디다 이거 붙일까? 붙여주세요. 루피한테 붙였대요. 끝? 다 했어? 끝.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거 할까? 안녕, 키티야. 이거 누구야?
키티.
키티. 키티 이쁘다. 모자 썼네. 키티 수영장 가나봐. Swimming.
파파.
<laughs> 베베야? 베베핀.
파파. 삐. 뿌. 파파. 뿌.
저 그거 뭐야?
뿌. 뿌.
서은아, 여기서 배 어디 있어요? 배? 여기서 배 어디 있어요? 배. 오, 딸기 어디 있어요? 딸기. 저 딸기 여기서 이렇게 해서 딸기 어디 있어요? 이 위쪽도 봐주세요. 딸기.
오, 수박을? 수박을 뜯어버렸어? 또 못 듣고 싶어.
아빠.
아빠 상어, 아빠 상어.
아빠 상어야?
아빠. 뿌뿌.
귀여워. 어? 그거 누구 상어야? 이거 할머니 상어잖아, 할머니 상어. 아기 상어, 그거는. 어? 엄마가 주워줄게. 여기 있다. 거북이, 불가사리, 아기 상어랑 물고기예요.
저 조선호텔 김치 더 넣으면 맛있을까? 맛없을까?
오, 그러네.
근데 조선호텔 김치가 익질 않아가지고 거의 생김치던데 아직?
그러긴 해. 김치 우동은 알지?
엄마.
달짝지근하면서도 뭔가 딱 새콤하면서도.
엄미.
여보 입맛에 맞을까 이게?
<laughs>
근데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나는 간을 볼 수도 없어 지금.
그러네. 할아버지 상어 어딨어? 오, 정답. 할머니 상어 어딨어? 오, 할머니. 할머니 상어 주세요. 오, 정답. 아빠 상어. 아기 상어. 아기. 엄마 상어 주세요. 물고기 주세요. 물고기. 오, 거북이 주세요. 거북, 거북. 거북, 거북. 오, 거북이. 어? 오, 거북이 어디 갔어? 아하하하. 안 줄 거야, 거북이. 알았어, 알았어. 엄마 손에 있는 거 가. 문어 주세요, 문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이거는, 오. 선에 이거는, 아이고, 아파라.
서원아, 이거는 고래야, 고래. 고래. 뿌, 고래. 이건 불가사리. 별. 별 모양이랑 똑같이. 불가사리. 고래. 이거는 문어. 문어 어떡해? 문어 발가락이 이렇게 있어요. 엄마가 옛날에 서원이 발가락 문어라고 놀렸지요? 또 다른 거 할 거야?
빠빠.
베베핀 할 거야?
빠빠.
과일놀이? 그럼 엄마 이거 다 치운다.
빠빠.
엄마 이거 다 치워.
빠빠. 빠빠. 빠빠.
저희 사과 어딨어, 사과?
빠빠. 빠빠.
페페핀.
빠빠.
핀. 이제 핀 해. <laughs> 귀여워.
빠빠.
핀. 어그 잘해. 페페핀. 선이 핀 어디 있어, 핀. 핀. 그게 핀이지요. 핀.
아.
저는 브로디. 브로디 어디 있어? 브로디. 오예, 보라. 보라 어디 있어? 엣지? 엣지? 보라 어디 있어? 보라. 여기서 잘 봐봐요. 여기. 선아, 여기. 보라. 안 보여요. 너무 작아서. 그치? 보라 어디 있어? 보라. 여기도 있다. 여기도. 선아 봐봐. 여기도 있다. 보라. 페페핀. 아빠 상어. 그럼 이제 딴 거 할까? 색칠, 이거 색연필 놀이 할 거야? 엄마 색연필 갖고 와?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지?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토니 뭐 할 거야 또? 콩순이 스티커 붙일까? 콩순이 스티커 붙일까? 안 할 거야? 그럼 뭐 할 거야, 서원아? 그거 누구야? 이제 내려올 거야? 어? 뭐 까, 뭐. 깎아는 안 돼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서원이. 까까 금지?
까까. 까까.
<laughs> 그럼 서원이 여기서 퀴즈 맞추면, 서원이 여기서 딸기 어디 있어요? 딸기. 여기서 맞추면 딸기 과자 줄게. 딸기 어디 있어? 딸기. 한 번에 맞추기. 딸기. 딸기. 딸기 어디 있어요? 바나나 갈킨 것 같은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진짜 그거 딸기야? 땡. 알면서 틀려요. 저 진짜 딸기 없어? 그럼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럼 바나나고. 바나나 하네. 엄마 안아줘. 일어나지 않을 거야? 내려갈 거지? 안 내려? 안 내려간대.
왜 안 내려가?
스티커는 콩순이는 안 할 거야? 귀여워. 콩순이야? 어. 귀여워. 저희 내려올 거야? 응, 내려온대. 알았죠, 엄마한테 와.